얘들아, 나랑 더 놀아줘. 언니, 이 집 안에 뿡이 있어요. 뿡아.
날 팔아넘겼어.
나만 아니면 돼.
도망가 도망가.
도망가.
걔 살인마 온다. 가라 가라.
지렸다. 난 지금까지 다섯 명 정도 손절했어. <laughs> 템튜브. 좋아 좋아.
뿡임마야?
음, 뿡임마. <laughs> 뿡임마.
뿡구야?
우리 무전기 먹지 말아보자.
무전기 안 먹기?
내 몸에서 나가 제이슨.
뿡이 뿡이 이제 한 걸음 뒤에 있는 거잖아.
고? 어 뭐야 야 어.
똘보가 이번엔 이번엔 살자. <laughs> 너가 이 집 털어봐. 내가 옆집 털게.
그래 넌 알아서 살자.
<laughs>
봤냐? 새끼들아? 나보고 살자잖아.
아니, <laughs> 아니 털자고.
그, 아, 멀리 안 갔구나 생각보다.
어, 나 듣고 있어.
이번엔 우리 살자라고 했잖아.
아, 살아서 나가자.
나, 나 죽어? 나 죽어버린다?
아니, 아니, 나, 나 기름 찾아서 똘보가. 진정해, 진정해. 어. 아, 도망쳐, 똘보가!
나 처음에 왜 팔아넘겼어?
아니, 그때는 내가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. 성윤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.
안녕?
성윤아, 이러면 안 돼, 우리.
아, 아파.
이러면 안 돼, 우리.
어디 있어?
정례 없다. 한 걸음 뒤에 항상 북이 있었는데.
왜 내 맘 몰라주는 거야?
할 수 없나요?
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? 나 언제까지 뒤에서 걷기만 해야 돼?
우리 좋았잖아.
아이, 구하러 왔는데 우리 좋아하잖아? 뭔 소리야 이거? 뒤져 그냥 개새끼야.
김돌보기 새끼.
그래 결혼은 강지랑 하자. 돈도 많지? 어? 수입도 많지? 버는 돈도 많지? 어?
걔 다 좀만.
장점이 벌써 세 개네.
아, 다 돈 있네.
존나 사랑했다.
아. 어, 경찰 불렀다.
어 경찰 불렀다.
저 혹시 잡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? 평소에 뭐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라든지.
그 너블님 아니야? 아까, 아까.
야, 뒤에 강지 기름 넘어간다! 저 새끼 못 나가게 해야 돼! 나쁜 지집애.
야, 이 개새끼야, 이 씨발.
<laughs>
너블 기름 날아간다!
잠깐만요. 저 기름 마시려고요.
기름
이거 기름 버려야겠다, 이 쓰레기 같은 거. 여기, 여기.
성윤아, 너구리가 간신이야. 어차피 저 새끼.
이팅?
아, 이팅?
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아니지.
치료하지 마.
오, 구해주나, 독강지?
야,
욕하면서도 구해주나?
뭐야, 뭐야, 둘이 앙숙 아니었어?
얘 저기 있는데.
야, 그래, 정이 있지.
우리 앙숙 아니었어? 언니, 둘이 앙숙 아니었냐고.
예짱 같은 거.
왜 같이 다니냐, 뭐냐?
쌤, 지도 펴보세요. 제가 핑 찍었거든요. 그 핑으로 가시면 돼요.
형윤아 이거 춤 어때? 너 춤 잘 추잖아. Just beat it! Beat it!
더 크게.
Just beat it!
이래.
Yeah!
그래.
가사.
아, 가방, 가방끈이 짧았어요. 춤 연습하니라고 학교를 내가 안 다녔어. 알잖아.
가서.
어.
아.
호차비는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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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배 타고 탈출해요.
너 애들 목 좋네?
어, 난 들려.
아, 우리
야, 이 개새끼야!
러블님 개추하게 죽었네.
아니 나 노력을 했어.
내가 널 살렸는데 너가 나를 죽여?
개, 아, 너무 웃기네.
노예?
어.
어.
아직이요? 네. 아, 나 알바 중이야. 알바 줘, 알바.
노예.
쫄보가 때리라고!
무기로.
요?
야, 이 자식아 때리라고!
때려?
뿡님, let's get it, get it, let's get
때려?
경찰 살아났다.
it, get it.
키리스 뭐냐고.
라라라라라라, 따따따라따라, 띠리.
그거야, 짬이야.
죄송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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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노래 부를게요! 다른 노래 부를게요!
아니.
에? 난 가야지.
사양이 튄다.
에 간다.
얘야, 이따가.
와, 개빡친다 이거.
응, 안녕.
아, 손님 출발. 오라이 오라이. 기름 다 넣었어. 다음에도 우리 주유소 찾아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운전자가 저기 매달려 있네. 아유, 세상에 저게 뭐람?
안돼, 쳐버렸어.
제 마음의 원픽이에요.
마음의 원픽이라고요? 아유, 그 사람이 죽어있는데 이 양반이 그, 아야, 그냥 주유소 직원 아무것도 못 봤어.
내가 다 해놓은 건데.
덕분에 잘 탈출하고 갑니다.
그냥 본 거 하나도 없어.
춤추는 거 졸라.
다음에 또 찾아주세요. 아, 형이라뇨.
아, 내 신발, 내 신발이 졸라 웃겨.
제가 형이죠. 그쵸? 제가 형이죠, 이 새끼야.
바로 왔어.
말이 다르다뇨.
아, 랩, 랩, 랩. 형이지, 이 새끼. 어, 영어예요, 영어, 영어, 영어.
아니, 어떻게.
마술 다서 못해, 는 네가 못해, 야.
나 배 아파, 눈물 나.
아, 어디서 듣고 웃나봐.
표정 봐.
웃나봐. 야, 죽여, 이 개새끼야. 나 더 이상 못해.
진짜.
우리 똘보기 형 똥꼬도 잘 봤고요.
더 이상은
자, 당신의 성대를 아,
언나?
아, 같다, 진짜, 이 개.
언.
날아간다.
아, 나 배 아파.
개웃기네. 김돌복 미쳤다.
아, 이 게임 똑같아.
쫄보기 살인마 한번 가자, 그럼.
게임 자존감 다 빨아먹네, 씨발.
쭈쭈 파파. 어, 누구 있다.
안녕 안녕.
언니 안녕. 있다.
우리 똘봉님 진짜 재미없게 다 탈출하자.
그러자 그러자. 노잼 만들어버리자. 어, 강지 있는 것 같은데 근처에?
어, 폰트슈도 있어.
어, 배터리야!
어, 일로 와.
폰트슈도 아니.
차키만 찾으면 돼.
어, 다나 뭐야?
와, 우리 진짜 다 몰려다니네. 김쫄보 어디서 뭐해?
안녕하세요. 오 분 동안 데리고 있다가 탬탬버린님 저기 있다 하니까 간 건데요.
<laughs> 김돌복 노잼게 만들어버리는 거야. 캐리무신 김점례 간다. 헤어, 김돌복이 여기 있어요. 어라? 다 차를 탔네? 버려졌나? 뭐냐 왜?
뭐야, 앞에 누구야?
뿡아!
어? 탬탬버린!
경찰 불렀어 내가.
떴다! <gasps> 경찰 반대쪽인데?
<gasps> 몇 됐다야 어떡하지?
야,
똘보기 형, 나야. 그렇게 나 죽고 싶어.
엄청 빠르게 뛰어오는데?
강지야!
탬탬버린!
뿡이가! 우리 빨리 경찰 있는 데로 가자. 뿡아 미안하다.
에에에, 탬탬버린! 야, 탬탬버린!
어, 일단.
너 아까 성현이한테 뭐라 그랬어?
어?
좋았잖아?
아니 그거는 그 뜻이 아니고!
좋았냐? 좋아.
<laughs> 똘보가 제발 좀 들어봐.
말해봐. 아, 씨발. 강제부터 보내고 천천히 얘기하자.
안돼!
어? 탬탬버린 구하러 왔어.
뿡아!
아, 개멋있어!
개멋있어!
아니, 왜 내가 아는 살인마 이렇게 무는 게 씨발.
탬탬버린 조심해, 뒤에!
이 새끼야.
아!
아! 이거 뭐야?
아, 개웃기네, 진짜.
아이, 아유, 다리 경찰들한테 가고 싶나봐, 강지가.
진짜.
경찰 아저씨들이 반대쪽에 있는데요.
기다려 뭐해?
야, 이거 운전이 왜 강식이 살인마인데?
기다려 뭐해?
아, 대박.
왜, 왜 이 씨발 키가 이렇게 큰데 이걸 운전을
사람 살려!
경찰 아저씨!
뒤에 살인마가 있어요! 경찰 아저씨네!
야, 어디가? 강지야, 강지야, 어디가?
모두가 경찰!
경찰 아저씨들한테 인사해.
경찰 뭐해?
저, 저,
그러면 아, 네 친구 하나만 팔아봐. 힘드니까.
수가 없는데 지금 이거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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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봐봐, 눈깔이 뼈냐, 새끼야!
저 새끼 나 발라고 한 것 같은데?
Hi! <laughs> 자, 어떻게 해줄까?
나불님, 저희 정의 있잖아요.
누구누구 남았어요?
일단 방금 똘봉님 살려주셨나요?
네, 살렸어요.
왜, 왜요?
왜요? 오케이, 똘복이 근처에 있네? 똘복아! 똘복아, 입을 다물고 있었어야지!
선생님, 한 명 팔라 그래서 팔랐는데 왜, 왜 그러시는지 저 진짜 모르겠어요.
똘복아, 입을 다물고 있었어야지!
여긴가?
어, 어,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나도 뭘 기다렸지?
<laughs> 제가 내비게이션 해드릴게요. <laughs> 여기, 여기로 가고 있거든요? 먼저 가신 건가? 성급하시네. 음.
Hi!
아, 탬탬버린!
<laughs> 이...
탬탬버린 먼저 죽여달라고!
이...
오케이, 그녀의 명을 받들겠습니다.
아니, 형님, 제가 알려줘야지 않습니까?
들어갑시다!
아니, 형님!
안 되겠네요.
아니, 이거! 아니, 형님!
깔깔깔깔깔 가도록 하여라. 나는 뒤따라 갈 테니.
<laughs> 아, 뭐야, 치양이밖에 안
저 가만히 있었어요, 진짜로.
저거, 저거, 저, 저거.
남았어?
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
그래, 그래, 가자. 아, 천천히 갔으면 하네. 뭘 주워?
<laughs>
아, 땅에 있는 거 보면 죽고 싶은 습관이 있어서.
내려놔, 내려놔!
짜란, 이곳으로 말할 것 같으면 굉장히 맑지 않은 분.
네, 들어오자.
아, 네.
아유, 고생했다.
잘하네.
다 죽었어 우리?
사양이 살인마 하고 막판 할까?
랄랄라. 네. 안녕하세요.
그래, 와타시. <laughs> 사양아!
안녕하세요.
언니 언제 왔어?
아, 오잉.
오빠가 뒤에 사양이 있어. 야! 야!
안녕하세요.
사양아, 여기 뿡이 있다? 어.
오빠.
똘복인데요.
<laughs>
나와볼래? 죽어줄 수도 있잖아.
나와?
그럼 나였으면 죽어줬다. 오빠답게.
탬탬버린 뒤로 도망쳤어.
오빠밖에 좀 주어.
뭔 소리야, 나 여기 있는데.
나 안다? 그 생존이란 단어.
<laughs> 똘보가 뿡이 사양이한테 잡히기 오 초 전.
누구야? 뭐야? 너 성윤이 팔았어? 뭐야, 성윤아!
아니 아니.
걔 문 열어줄게.
어깨 잘한 듯.
저 웃으면서 얘기하지 말고 애 아파하잖아.
어깨 잘한 듯.
안녕하세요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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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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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한 명 타! 한 명 타!
언니 미안!
뭐야?
나야!
뭐야? 뭐야?
가자! 강지 탬탬버린 고차비. 야, 여기 천국이냐? 어, 뭐야, 나 죽는 거야?
살려!
그냥 평생 빙글빙글 돌죠.
여기서.
저 여기 너무 좋은데?
오예!
노래들도 잘해요. 춘향님은 코앞에서 탬탬버린한테 자리 뺏기고 이거 혼자서 비 맞으면서 지금 어디 가고 계시는 거야?
너무 미안하다.
아, 너.
보이는데?
저건가?
아니 대체 뭐 하시지 이분은?
근데 왜 둘 다 뭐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, 춘향님.
아니 이상한 집에 가서 안녕하세요 춘향님 이러고 있어. 거기 없어.
근데 어 대박! 와, 이게 여기서 뜬다고?
잘 있어라.
사람이었네 이거.
와, 이걸
네.
나간 다음 여기 계시는데 뭐 하냐고.
<laughs>
탈출했나봐.
아, 귀여워.
너무 신나는 하루가 아니었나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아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진짜 탬탬버린.
생각해요. 오늘 너무 잘했었어요. 탈출도 많이 하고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진짜 마음.